뭔데?
꽃게. 이제 주먹소라 두 개째 봤어요. 네, 꽃게. 여보, 주먹소라 초과 달성했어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해루부부예요. 이곳에서 한번 소라 해루질 한번 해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모기가 너무 많아요. 모기 때문에 못할 것 같아. 와, 야, 고기 튀는 거 봐. 고기 튀는 거 봐. 와, 이거 저기 있으면, 여보,
아, 몰치쳤다, 이거.
망 있으면, 예?
여기서 몰면은, 그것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 바글바글 하잖아.
이거 봐. 야, 이거 보세요.
와,
야,
몰치대가
여기도 바지락 많아가지고 소라가 좀 있는 자리인데 아직 물이 좀 안 빠졌습니다.
다리가 다 잘라졌어.
아, 방생시켜주세요. 와, 자, 빠빠이. 아유, 아유, 야, 여기도 봐요. 꽃게 보이잖아요, 그죠? 이게 꽃게가 이렇게 보이는데, 조금만 있으면 8월 20일까지 꽃게 금어기인가요? 다음에 보자. 아, 이산 소라 안 보여.
소라철이 다 끝났나 보다.
저는 반장화 신었어요. 그냥 반장화. 반장화 신고, 이거 뭐 수경 저렇게 달고 다녀야. 예, 없고.
물렁 물렁. 이거는 방생.
이건 이거요. 여기 박하지.
다리 성물고.
예, 박하지. 박하지도 보여요. 근데 안 보이는 거는 소라만 안 보여요. 여러분들 소라래요. 아이고, 그나마 작은 소라 하나 있어요.
그나마 물이 빠지면
물이 좀 빠져야 보일 것 같아요. 아, 오늘 박선생하고 꽃선생 많이 보이네요.
그래?
아, 박선생.
또 있다.
박선생.
있습니다.
아, 소선생?
소라 선생, 소라 선생.
어디? 아, 이건 그래도 여러분들 이건 어떻게 생각해요?
세 마디?
이런 건 어떻게? 아니, 이 마디수는 네 마디 되는데 애매하긴 한데, 그죠? 여러분들 5개 채우려면 지금 1개 채웠으니까 주먹소라 5개 채우기.
여기는 다 사이즈가 이 사이즈야.
어디? 허허.
그 사이즈가 이쁜 사이즈야.
야, 이런. 예?
뭐가 박하지가?
아니, 소라.
왜 이렇게 더러워, 박하지가?
박하지가 왜 이렇게 들어오, 너? 야, 박선생. 아, 박선생. 아, 우리 그 오염됐어요. 밥 이렇게 들어봐요, 봐. 아이고, 야, 얘, 이봐.
흙탕물이라서 그래.
이봐요, 그. 여기, 아이고, 때도 안 닦고 다니네, 이거, 이봐. 꼬주지하네.
아, 다 목욕하고 오라 그래.
아예, 아, 살려줘, 살려줘.
목욕하고 와.
<laughs> 저는 꽃게 살았는데, 예, 다 잘라서 다리가. 아, 참. 이거 살려줄게요, 이거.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아, 저렇게 수경을 눈을 크게 뜨고 봐도 없는데. 가끔씩 있어, 있긴?
괜히 있는데, 아유.
자기보단 앞에 가면 안 된다 그랬었죠. 일단 보는 걸로 해요. 어우, 이거 크다요. 이거 두 번째. 예, 주먹소라, 여러분들.
이게 물이 원래 여기까지 빠져야 되는 건데.
아, 거기까지. 이제 주먹소라 두 개째 봤어요. 앞으로 세 개 남았어. 놓쳤다. 벼 수량 두 개째. 아, 앞으로 세 개 남았습니다. 쌍소라. 깊어가지고. 쌍소라.
무슨 아니야. 아이고야.
아이고, 떨어졌다.
어이, 거기 어두워서 안 보였잖아.
예, 어두워서 안 보여. 어두워서 안 보여요. 오늘 아무래도 한 대 맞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응? 아이고. 이건 좀 반주먹이잖아, 이건. 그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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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뭔 소리야? 뭔 소리냐?
에이, 방생, 방생. 아, 그래. 위에서 불 비쳐서, 불 비치니까 더 하는 것 같아. 모기가. 여름에는 저기 헤드랜턴 쓰지 말아야 될까 봐요, 여러분들. 아이고, 모기가 막 대들어가고 귀 속으로 막 들어가요. 아, 힘든 계절이야. 역시 여름에는 힘든 계절이에요.
빨리 와, 빨리 지나야지.
네. 그래도 여러분들이 저희 해루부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그 힘으로 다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힘으로 버티고 다니네.
감사합니다.
아우, 저 새우가
어이구, 큰 거는 그래도 보라고 또 몇 개는 또 잡아놨네. 응? 아이고야, 참.
아직 물 빠질 때가.
이거 보세요. 예? 이거 다 방생 사이즈인데 보라고 아내가, 아, 이거 하나 썩었잖아, 완전히. 아우, 냄새.
아, 상했네.
아이고.
걔네도, 아, 그러네.
아이고.
괜찮아.
아이고, 냄새나. 아이고, 냄새. 참, 좋을 때 되나 보다.
이거는, 이게 저기에서 그런가 봐.
이건 괜찮네.
민물 들어와서.
여기 민물 들어가갖고.
민물 들어와서 얘들이 썩었어.
아유, 참.
아니, 여기서 나나 보다, 이거.
이거 다 방생. 세 개. 아유. 살려주고.
<laughs> 야, 이거는 좀 약간, 여러분들, 이거는 좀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요.
사이즈가?
그죠, 여러분들? 예.
여기 있다.
이거 어디서? 오, 여기 있네.
조금씩 그 대가리가 보이는데, 등이.
아, 이거 하나는 놔두고 이거 하나만 일단 챙겨볼게요.
어? 여기 보이잖아.
어디, 그거 한번 봅시다. 그거 한번 박혀 있는 거. 어디? 아, 여러분들 저거 보시죠.
여기 박혀있잖아.
제 불빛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예, 거기. 그죠? 그거 찍어주세요.
크다, 이건.
예. 아, 크다. 3번. 아, 이건 됐어요.
이 사이즈 크네.
이건 됐지, 그지?
이건, 이 사이즈는,
이건 넘버, 너는 3번이라고 얘기해. 알았지? 3번 되겠습니다. 자, 주먹소라 이제 3개째.
이제 물속에서는 큰데, 막상 나오면은 뭐, 그렇게,
물속에서는 큰데, 그거 봐, 이봐. 물속에서 큰데, 나오면 별로 안 커요.
별로 그렇게 커 보이진 않아.
예. 커 보이진 않아요. 이건 뭐,
그래도 그 정도면은 사이즈는,
그 사이즈는 근데, 우리가 목표가 오늘 큰 거 주먹소라 5개만 가져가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저런 건 필요 없어요.
불이랑 끼고,
어휴, 불을 안 켜고 지나가서요.
다
이런, 여기, 이거 하나 있죠, 이거. 여보, 여기, 저 하나 찾았어요.
큰 거?
아이, 큰 거 몰라요. 하여튼, 이거 소라 무덤이에요, 이거. 이거 봐요. 소라 무덤. 한번 꺼내볼게요. 소라 무덤. 자, 이거 봐요. 죽진 않아요. 이거 봐요. 야, 야!
크네.
야, 넌 남바 4번이라고 얘기해.
요거도 있다.
야, 4번이다, 4번이다.
요것도 크다.
야, 4번이다.
요거.
어디, 어디.
이거 보이지?
야.
이것도 꺼내봐야 알아.
야, 이건 방생이고, 저건 방생이고.
응? 어디 갔어? 어디 갔어요?
아이고, 내 저기 집게도 좀 같이 좀 꺼내줘요.
응.
내 집게, 와, 남바 5번. 내 집게 좀 그래. 5번. 야, 그 남바 5번 다 채웠어요, 여러분들. 이야, 주먹소라.
아, 이제 물이 빠지니까 조금씩 보이네.
예, 넌 4번, 5번. 여러분들, 4, 5번 다 채웠습니다. 5개. 목표 수량 완료! 이런 것만 보러 온 거야. 이 주먹, 이런 거.
완료.
아시죠? 여러분들, 이 주먹.
완료.
예, 이거.
완료.
주먹소라 5개.
거기 또 있을 것 같아.
목표 달성. 어디? 어디 있어요? 아하, 이거, 이제 막 보이네.
이거는 연고. 이제 물이 빠지니까
그죠? 야, 막 보이는데, 그러나, 우리의 목표는 아니야.
나와요.
어디요?
물 빠지니까.
아, 물 빠지니까 나와요?
여기다 여기 사이즈.
괜찮은 거야.
어디야? 실망스러운 사이즈.
뭐야, 다 괜찮지? 이건 뭐야?
많긴 되게 많네. 어? 야, 이거 남바.
여기도 있잖아, 여봐, 요런데.
여보, 이건 남바 6번.
아, 그건 저기 요쪽에 박혀 있는 거를 찍어봐.
이건 남바 6번.
여기도 있고, 여기 하나 있고,
정말 뛰지 말고 그래. 요거 있고,
요거 있고, 여기 또 여기 있고,
요거 있고, 저기, 그거 있고.
요거 있고. 아니, 그 알이 꽉 찼네.
아, 꽉 찼네. 요거 있고, 저거 있고.
이 바깥에 여기 아까 우리 놓친 거 여기 똑같아. 이거 힘이 없네. 이거 놔줘야 돼.
어디요?
꽃게. 아, 사이즈 좋은데.
야, 이봐요. 꽃게. 이거 보세요. 꽃게가. 아, 이거 뜨끈뜨끈해요.
아, 이게 민물 때문에
예? 민물 때문에 민물이 유입되니까.
얘들이 살지를 못하는구나.
예? 꽃게가. 아하. 참. 아, 이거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한번 찾았는데. 한번 볼게요. 야, 살았네. 소라. 예, 얕은 데서 바지락 먹고 있네, 역시. 역시 바지락 먹고 있네. 요거 남바 7번. 아, 오늘 5개만 가져올라 했더니 남바 7번까지 가져가게 됐는데. 얕은데, 예?
물 빠지니까 막 보이네.
이렇게, 이봐요. 이런데. 야, 이런 거, 이거 크잖아요.
보이고.
짠!
커요, 커.
예. 이건 주먹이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 이렇게, 요런 새. 이봐. 야, 이것도 뭐 작진 않아.
여기도 있잖아.
그렇지.
이런데.
거기도 있어요. 잠깐요. 이봐요. 작진 않아. 예? 이봐요. 참. 여기도 있잖아. 여기, 이봐요. 이것도 사는 거지, 이거. 100%지, 뭐, 이거. 이봐요. 살았잖아요. 예? 작아서 그렇지.
이쪽에서 여기까지 왔어, 저 사람.
꽃게 방생하고. 아, 이거 하나. 이게 이 소라면? 야, 이거 소라. 여보, 여보, 여보.
응.
여보, 이거 봐봐, 잡아봐. 내가 주먹소라. 야, 이거 주먹소라.
소라, 소라, 소라.
8번 되겠습니다.
8번.
예, 남바 8번.
에이.
야, 남바 8번입니다. 주먹소라 남바 8번. 주먹소라. 아, 목표가 5개였는데요. 2개 초과 달성했습니다. <laughs> 예.
바로 보이잖아.
와, 바로 보이잖아. 그 뭐 같은데, 여보? 바로 보이잖아.
소라, 소라. 바로 보이잖아. 바로. 크다, 그죠?
야, 저거 살아있을까요? 여보, 저거.
그거 두 개 먹고 있잖아.
아, 저게 먹고 있어요?
어, 두 개 먹고 있잖아.
이야, 진짜. 야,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
어디?
배가, 아우, 이거 어쩐지. <laughs> 진짜, 나 어쩐지.
여러분들, 야, 이렇게 소라가 이렇게 선명할 수가 없어요.
그런 행운이 올 수가 없어.
참, 그렇지. 이런 행운이 없어.
아, 소란 줄 알았어.
아,
파묻혀 있어.
예, 이번 건 거짓말이 아니겠지.
파묻혀 있어요. 안, 이거 봐.
거짓말 하려고 한 게 아니지. 그럴 수 있으니까. 아니. 아, 그지.
이거 있잖아.
어디?
파묻혀 있잖아. 그 정도, 있잖아.
아, 중소라네.
저번에 우리 여기 주웠던 거는.
그죠?
우리 저번에 여기 주웠던 장소 같은데.
아, 그런 거야? 아, 그거 많은 거 돌인데.
응.
그러게, 여기 돌인데, 여보?
물이 안 빠져서 그렇지.
아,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요. 고기 잘 봐봐요, 이건. 예, 중소라. 참, 아닌 것 같은데, 여보. 예? 이거, 예. 어이구, 이거 봐요. 예, 엄청 커요, 이것도. 예? 넘버 8번. 아, 엄청 큰 게 아니라, 뭐, 그래도, 예, 이 중에서는 그래도, 뭐, 이 정도는 잡아야지. 이건 가져가야지. 예, 나와 있네요. 예. 넘버 8번.
보다는 거의
예, 물색이 더, 물이 더 빠지면 좀 보일 것 같은데, 그죠?
이 사이즈, 6정도, 그 정도는.
뭐지요? 아, 넘버 9번을 해줘야 될까요?
괜찮아요. 응?
아, 애매하긴 한데.
그건 아니고 그냥.
예? 참. 아, 애매하긴 한데. 9번까지는 할 수가 없어. 저건 돌멩이죠. 여긴 것 같아. 넓은데, 그죠?
여기, 여기. 응.
어디요? 아, 이거 넘버 9번?
중소라. 그 정도. 그 정도는
9번인가?
라인.
9번. 야, 이봐.
감싸고 있지? 기가 막히네.
불가사리가 박하지 잡아먹는 거야? 박하지가 불가사리 잡아먹는 거야? 반대인가?
반대지. 불가사리가 먹는 거.
아우, 썩은 냄새.
그지?
아우, 썩었네.
불가사리가 먹은 거.
예, 불가사리가.
여기 있잖아. 여기 소라에 묻혀있잖아.
예, 잘 안 보이네. 그렇지. 아, 그렇게 발견네.
응.
큰 거, 그냥 거. 예, 그냥 큰 건데. 예. 방생, 방생.
응.
썰어보세요. 와, 많이 잡아놨네. 댕글댕글한 거. 나머지 살려주고 기억합시다.
아, 날이 따뜻하니까.
아, 하여튼 오늘 즐겁게 잘 놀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바다에 갈 때는 날씨를 잘 확인해야 돼요. 안내판의 준수사항은 꼭 지켜주세요. 2인 이상 함께 활동하세요. 위험한 곳은 절대 들어가면 안 돼요. 술 마시고 낚시하면 정말 위험해요. 방파제에서는 미끄러지지 않도록 안전화를 신어야 돼요. 갯벌에 빠지면 반대 방향으로 나오고 옆 사람에게 도움을 청해요. 들물 시간을 확인하고 알람을 맞춰주세요. 갯벌에 혼자 들어가면 안 돼요.